여러분 혹시 가짜이사라고 들어보셨나요? 최근에 미니멀 라이프를 실천하는 사람들 사이에 유행하고 있는 물건 비우기 방식 중 하나인데요. 말 그대로 실제로 이사를 가는 것은 아니지만 마치 한 달 뒤 이사를 가는 것처럼 행동하면서 물건을 버리는 실천 방식을 말하는데요. 나는 과연 이렇게 물건을 버리고 비울 수 있을지 지금 체크해 보세요. 먼저 이사 날짜를 정하는 것입니다. 한 달 동안 집안의 물건을 버리고 정리하겠다고 마음먹었다면 한 달 뒤 이사를 한다고 생각하고 정리를 시작해 보는 것인데요. 첫 번째, 모든 물건을 박스에 담습니다. 가구나 큰 물건은 그대로 두고 생활용품, 옷, 주방용품 등을 전부 박스에 넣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때 정말 이사를 간다고 생각하고 모두 박스에 넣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박스에서 필요한 물건만 꺼내서 사용하세요. 이 주에서 한 달 정도의 기간 동안에 정말 필요한 물건만 박스에서 꺼내서 사용하는 것인데요. 이 기간 동안 사용하지 않은 물건은 앞으로도 나에게 필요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 사용하지 않은 물건은 정리합니다. 내가 정한 기한이 지난 후에도 박스에서 꺼내지 않거나 그대로 남아있는 물건들은 과감히 버리거나 중고물품으로 판매합니다. 또는 기부하는 방법으로 정리합니다. 넷째, 공간을 재정비합니다. 필요한 물건만 남긴 상태에서 공간을 재배치해서 나와 가족 구성원이 효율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줍니다. 실제로 이렇게 가짜 이사를 통해 물건을 버리고 정리를 실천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사실 절대 쉬운 일이 아닌데요. 오늘 잘될 라디오에서는 이십 년 넘게 포장이사센터에서 주방 정리이모로 일하면서 동시에 정리정돈 수납 전문가이기도 한 정미 씨가 알려주는 집안에서 당장 버려야 하는 일곱 가지 물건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집에 이 물건들이 방치되어 있지는 않은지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이 물건들을 버리고 정리했을 때의 내 삶을 영상을 들으면서 상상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김정미입니다. 저는 오십 대 후반으로 정리정돈 전문가이면서 이십 년 넘게 포장이사센터에서 주방이모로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노후를 지혜롭게 살아가는 분들께 이것만은 꼭 버리라고 말해주고 싶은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안에서 당장 버려야 하는 물건 첫 번째, 유통기한이 지난 모든 것입니다.
한 노부부가 두 분이 사시기에 집이 커서 평수를 줄여 이사하는 집에 방문했을 때를 말씀드릴게요. 몇십 년 동안 사신 집이다 보니 아무래도 짐이 많았어요. 저는 주방을 주로 담당하기 때문에 주방 싱크대, 냉장고에 짐을 정리해드려야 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것이 오래된 양념들, 가루, 커피믹스 같은 것들이었어요. 유통기한이 십 년도 넘은 것도 있었죠. 할머님께 유통기한이 지나 상하거나 먹을 수 없는 것들은 다 따로 빼서 보여드리면서 버려야 한다고 말씀드렸지만 아까워서 차마 버리지 못하고 가져가겠다고 한 것들이 있었어요. 어차피 가지고 가셔도 다시 짐밖에 안 될 텐데 버리지 못하시는 모습을 보고 안타까운 마음이었죠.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집 싱크대, 찬장, 냉장고 안에 들어있는 각종 양념, 소스류, 밀가루, 부침가루, 잡곡, 커피믹스 같은 것들을 꺼내서 살펴보세요. 정리정돈 전문가 정미 씨는 언제 샀는지 모르면 그냥 과감히 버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아무리 냉장고 안에 넣어놓았다고 해도 세균과 곰팡이가 번식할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냉장고에 오래 보관할수록 맛과 질감이 변하고 영양소도 파괴됩니다. 밀가루, 고춧가루, 카레가루 같은 가루류는 오래 보관하면 진드기, 벌레, 곰팡이가 생길 가능성이 크고 특히 밀가루 같은 경우에는 오래되면 식중독균이 번식할 수 있는데요. 더불어 쌀, 콩, 잡곡, 견과류 등은 보관기간이 길어지면 벌레도 생기고 오히려 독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곡식류는 냄새를 맡아보고 쩐내가 난다면 과감히 버려야 합니다. 아깝다고, 멀쩡해 보인다고 오래 보관했던 음식이나 식품을 잘못 먹으면 노년에 오히려 식중독 등의 탈이 나서 고생하는 분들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오늘 당장 유통기한이 지난 식품, 소스부터 모두 꺼내어 버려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많은 것들이 비워지고 냉장고, 찬장에 어떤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 찾기도 쉬워집니다. 집안에서 당장 버려야 하는 물건 두 번째, 사용기한이 지난 의약품입니다.
제가 방문했던 어떤 집에는 장식장 하나가 모두 비상약과 영양제로 가득 찬 집이 있었어요. 알고 보니 아버님이 건강염려증이 있어서 수시로 약을 사다가 모아두는 게 취미시더라고요. 지방이라 약을 사려면 시내까지 나가야 해서 이렇게 필요할 때 언제든지 먹을 수 있어야 마음에 안심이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 같이 이사를 도왔던 직원이 점심을 먹고 속이 안 좋다고 하니까 아버님이 활명수 한 병을 가지고 오셨어요. 그런데 사용기한이 육 개월이 지난 거였어요. 그래서 장식장의 약들을 살펴보니 사용기한 지난 약이 아주 많이 나와서 다 버리도록 도와드렸는데요. 집안에 안 쓰는 플라스틱 삼 단 서랍장을 이용해서 아버님이 매일 드시는 혈압약 한 칸, 어머님 영양제 한 칸, 감기약이나 두통약 같은 상비약 한 칸, 이렇게 칸별로 나누어 드리고 잘 보이게 라벨을 붙여드렸죠. 정수기 옆에 놔드리니 잊지 않고 먹을 수 있어서 좋겠다고 찾기 편하고 간편하다며 엄청 고마워하셨던 기억이 나네요.
그렇습니다. 누구나 집에 비상약이나 영양제 몇 개쯤은 있으실 텐데요. 나이 들수록 우리는 각종 영양제, 쉽게 속이 안 좋고 소화가 안 될 때 먹으려고 소화제나 진통제 같은 것들을 사다 놓게 됩니다. 거기에 한 달치씩 타오는 개인적으로 먹고 있는 당뇨나 혈압약 등까지 합치면 집에 보관하는 약이 꽤 모이게 됩니다. 지금 집에 있는 모든 약을 다 꺼내어 사용기한이 지난 것들은 따로 분류해 보세요. 케이스가 없어서 사용기한을 확인할 수 없는 약도 다 버리셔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매일 먹어야 하는 약, 영양제, 자주 먹는 상비약만 주방에 약 전용 서랍을 만들어 보관해 보세요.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버리려고 모아둔 약을 그냥 일반 쓰레기에 절대 버리면 안 된다는 사실도 기억하셔야 합니다. 물약의 경우에 싱크대나 화장실에 쏟아버려도 안 됩니다. 물이나 흙으로 약성분이 흘러들어가면 생태계 교란을 유발해서 환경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조금 번거롭더라도 약국에 가져다 주거나 동네 보건소, 주민센터에 가면 폐의약품 전용 수거함이 있습니다. 한 군데로 모두 모아서 가져다 주면 되니 이 점도 꼭 유의하세요. 집안에서 당장 버려야 하는 물건 세 번째, 안 쓰는 전자제품입니다.
얼마 전에 갔던 한 집에서는 눈에 띄는 게 있었어요. 한 가지 종류의 전자제품이 여러 개씩 있었는데요. 베란다에서 선풍기가 다섯 대가 나왔는데 그 중에 세 대는 코드를 꼽아보니 작동이 안 되는 것이었어요. 웬 선풍기가 이리 많냐고 여쭈었더니 산 것도 있고 사은품으로 받은 것도 있는데 어쩌다 보니 많아졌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고장난지도 모르거나 고쳐서 쓸 수 있지 않을까 아까워서 못 버린 것도 있다고 말하며 뻘쭘해 하셨어요. 이렇게 전자제품이 많은 집은 한 가지 종류만 많은 게 아니고 사실 다른 것들도 많은 경우가 많아요.
전기밥솥, 믹서기, 다리미, 전기장판 모두 하나만 있어도 될 것들인데 여러 개씩 있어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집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현재 그 계절에 사용하는 전자제품 중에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사용하게 되는 것만 빼두고 모두 버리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더구나 최신 제품들이 계속해서 빠르게 나오는 것들 중에 하나인데요. 아까워서 버리지 못했다가 집안에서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전자제품들 모두 하나씩은 있으시지요? 지금 집안을 둘러보세요. 이거 아직 쓸 수 있는데 멀쩡한데 생각하면서 아까워서 버리지 못하고 있는 전자제품이 있다면 과감하게 정리해보세요. 어떤 분들은 버리는 것도 돈이 든다며 그냥 보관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환경부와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폐가전 무료 수거 서비스를 이용해서 별도의 비용 없이 무료로 버릴 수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폐가전 무상 배출 예약 시스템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신청할 수 있으며 일오팔팔 공구공삼으로 전화하셔서 예약할 수도 있습니다. 필요하신 구독자님들을 위해 영상의 더보기란에 홈페이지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도록 올려드릴게요. 냉장고, 세탁기 등의 대형 가전은 한 개만 있어도 무료 방문 수거가 가능하고 소형 가전은 다섯 개 이상 모으면 무료 방문 수거가 가능한데요. 전자레인지, 밥솥, 선풍기, 프린터, 컴퓨터, 청소기, 전기장판 등 버려야 할 제품을 한 번에 모아버려 보세요. 다섯 개까지 되지 않을 경우에 근처 주민센터에 소형가전 수거함에 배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만약 고장나지 않고 정상작동하는 전자제품의 경우에는 중고나라나 당근마켓에 올려서 중고로 판매하는 방법도 있으니 시간을 내어 집안에 안 쓰는 전자제품을 싹 한번 정리해보세요. 집안에서 당장 버려야 하는 물건 네 번째, 오래된 프라이팬과 냄비입니다.
제가 어느 집에 갔을 때 정말 근검절약하셔서 물건도 많이 없고 깔끔한 어르신 댁이 있었어요. 그런데 딱 한 가지 마음에 걸렸던 것이 바로 프라이팬이랑 냄비였어요. 오래 쓰셨는지 프라이팬 코팅이 다 벗겨져 밑바닥이 드러나 있었는데요. 테프론 코팅이 되어 있는 프라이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사용하다 보면 코팅이 벗겨지고 긁히게 되죠. 코팅이 되어 있으면 잘 눌러붙지 않고 내열성도 좋지만 코팅이 벗겨졌을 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코팅 프라이팬이나 냄비를 쓰시는 경우에 코팅이 벗겨지면 계속 쓰지 마시고 새 것으로 바꾸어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평균적으로 프라이팬 교체 시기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거든요. 너무 비싼 걸 쓰지 않으시더라도 교체 시기를 지켜서 바꿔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 내가 쓰고 있는 프라이팬이 교체 시기가 되었는지 꼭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최근에는 코팅이 벗겨져도 납이나 카드뮴 같은 중금속은 거의 용출되지 않는다는 식약처의 조사 결과도 있었지만 내부 금속물질로부터 알루미늄 등의 금속 성분의 용출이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위 사례의 어르신처럼 과도한 손상으로 바닥이 다 드러난 프라이팬 같은 경우에는 프라이팬에서 금속 자체가 미량이라도 나올 수 있으므로 새 걸로 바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프라이팬이나 냄비를 버릴 때에는 음식물이 묻어있지 않게 깨끗이 세척한 뒤에 본체 및 손잡이를 분리할 수 있다면 분리해서 따로 배출해 주어야 합니다. 본체는 캔이나 철류로 분리수거하고 손잡이는 플라스틱으로 배출해 주세요. 붙어 있어서 분리가 되지 않는 경우 캔류로 배출해 주시면 됩니다. 집안에서 당장 버려야 하는 물건 다섯 번째, 더 이상 입지 않는 옷과 신지 않는 신발입니다.
제가 갔던 집 중에서 방 하나 전체가 드레스룸인 집이 있었어요. 안 입는 옷과 신발은 이사가면서 다 버리려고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떤 걸 버려야 할지 잘 모르겠다고 버리는 걸 어려워하셨어요. 언젠가는 입겠지라는 생각으로 보관만 해둔 옷이나 신발이 사실은 한 번도 입지 않고 몇 년씩 되는 것들도 많거든요. 일본의 유명한 곤도 마리에라는 정리수납 전문가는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라는 유명한 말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저는 항상 일 년 이상 안 입은 옷과 신발은 과감하게 정리하라고 말씀드립니다. 만약 내가 작년 겨울에도 안 입은 옷일 경우에 다음 겨울에도 안 입을 확률이 높습니다. 언젠가 유행이 돌아올 것 같아서 가지고 있는 옷이 있다고요? 하지만 그때는 또 새로운 트렌드가 나와 있을 겁니다. 살 빼면 입어야지 하고 정리하지 못했다면 살을 빼고 나면 그때는 또 새로운 옷을 사고 싶어집니다. 이런 옷들을 가지고 계신다면 지금 정리해보세요. 옷과 신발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공간이 확 여유 있어짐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옷과 신발을 정리할 때 현재를 기준으로 일 년 이상 안 입은 옷이나 유행이 지난 옷은 지금 당장 버린다고 해도 앞으로도 찾지 않을 옷이기에 옷장에서 꺼내어 버리셔도 좋습니다.
늘어나거나 색이 바랜 속옷, 양말도 함께 골라버리세요. 신발도 마찬가지입니다. 첫째, 신발장을 열고 밑창이 닳은 신발은 먼저 버려야 합니다. 미끄러운 신발을 신다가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기에 제일 먼저 골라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래돼서 쿠션이 없는 운동화나 발이 불편해서 한두 번 신고 그대로 둔 신발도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분류하다 보면 결국엔 내가 편하고 좋아서 자주 신는 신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만 남게 됩니다. 주기적으로 내 신발의 상태를 확인해 보세요. 집안에서 당장 버려야 하는 물건 여섯 번째, 인테리어 소품과 장식품입니다.
이사를 도우러 가보면 집에 자잘한 장식품이 많이 있는 집이 있어요. 해외여행 다녀오면서 사온 인형들, 기념품, 자녀들이 받아온 상패, 국내 여행 가서 사온 장식품들 같은 것들인데요. 저도 여행을 가면 하나쯤 사고 싶을 때가 많아서 순간 혹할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일을 다니다 보면 뿌옇게 먼지가 앉아서 버리지도 못하고 애물단지로 남아있는 집들을 자주 보게 돼요. 잘만 관리하면 멋진 인테리어가 될 수 있지만 아기자기한 물품들을 일일이 먼지를 닦아내고 관리하기엔 힘든 게 사실이거든요. 저는 이런 것들을 과감히 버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추억이 담겨버리기 힘들다면 사진으로 남겨두고 정리하는 방법도 추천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구독자 여러분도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의미 없이 먼지만 쌓인 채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소품이 있지는 않나요? 이런 자그마한 소품들은 주기적으로 집안을 청소할 때마다 애물단지가 됩니다. 더구나 먼지가 쌓이게 되면 알레르기나 호흡기에 영향으로 줄 수도 있는데요. 이런 소품들을 치우면 테이블이나 선반 위 공간이 넓어지고 집안이 환해지고 깨끗해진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필요한 물건을 더 쉽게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의미 없는 오래된 장식품은 과감히 정리하고 남길 가치가 있는 장식품만 남겨보세요. 그러면 남아있는 물건에 더 애정을 가지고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집안에서 당장 버려야 하는 물건 일곱 번째, 바구니, 플라스틱 서랍장과 같은 수납용품입니다.
제가 방문했던 어느 집에서는 서랍장과 바구니만 오십 개 가까이 나온 집이 있었어요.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신발장 말고도 플라스틱 신발 보관함을 현관에 두 줄로 세워놓았더라고요. 현관에서부터 이 집은 짐이 많겠다는 걸 바로 알 수 있었는데요. 돌아보는 공간마다 별도의 수납장이 없는 곳이 없었어요. 욕실장 안에도 바구니를 넣어 샴푸나 비누, 칫솔 같은 욕실용품들이 각각 보관되어 있었고요. 방에는 서랍장의 서랍마다 옷들을 구분해서 넣기 위해 바구니를 넣어두었는데요. 거실 또한 마찬가지였어요. 우편물이 담겨있는 플라스틱 바구니, 잡동사니가 들어있는 바구니 등 그것들을 모두 정리해서 한 곳에 모아두니 결국 집주인분이 우리 집에 이렇게나 바구니가 많았냐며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사실은 그 많은 바구니들이 없어도 정리와는 무관한 것들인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이렇듯 집안에 수납할 공간을 많이 둘수록 아직 더 넣을 곳이 있다는 안도감에 물건을 계속 채워넣기 쉽습니다. 바구니나 수납장 같은 것은 쉽게 늘리지 마세요. 현재 우리 집에 있는 플라스틱 바구니와 수납함을 찾아 그 안에 물건을 모두 없애보세요. 꼭 이 바구니가 필요한지 생각해보면 반드시 필요한 것이 아님을 곧 깨닫게 됩니다. 물건을 정리해서 더 깔끔한 공간을 유지하기 위해 바구니를 구매했지만 결국 더 많은 잡동사니가 쌓이고 이내 물건이 어디 있는지 찾지 못하는 상황까지 생기게 됩니다. 수납할 공간을 더 이상 늘리지 말고 주어진 최소한의 공간에 최소한으로 필요한 나의 물건만 보관해 보세요. 그러면 집안의 공간 곳곳마다 여유가 흐르고 머물고 싶은 공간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오늘 잘될 라디오에서는 정리정돈 전문가이자 이사 전문가가 말하는 육십 세 이후에 당장 집에서 버려야 할 물건 일곱 가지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 삶을 보내온 시간만큼 내가 머무는 공간 안에도 나와 함께한 물건들이 참 많이 있을 것입니다. 추억이 담긴 물건도, 그저 누가 줘서 자리 잡지 못하고 머물고 있는 물건도, 이런 것이 있었는지도 모르겠는 물건도 내 주변을 채우고 있는데요. 복잡한 환경을 물건 비우기를 통해 단순화하게 되면 마음부터 가벼워짐을 느끼게 되실 텐데요. 미니멀 라이프의 핵심은 불필요한 물건을 하나씩 정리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하루에 하나씩만이라도, 아니면 옷, 신발, 전자제품 순으로 한 번에 하나의 카테고리를 정해서 버리기를 실천해보는 것도 내 삶을 단순화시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물건을 버리고 정리하게 되면 물건을 살 때에도 신중해지는 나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불필요한 쇼핑을 줄이게 되고 이 물건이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인가를 고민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한번 살 때 좋은 품질의 제품을 구매하게 됩니다. 사고 싶은 것이 많을 때에는 사고 싶은 물건 리스트를 만든 후에 삼십 일 후에도 꼭 필요하다면 그때 사는 것도 미니멀리즘을 실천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본의 유명한 정리정돈 전문가인 곤도 마리에의 철학을 전해드리고 싶은데요. 정리를 하면 삶이 바뀐다. 설레지 않으면 버려라라는 말을 했습니다. 설레는 물건만 남기면 더 행복한 공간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인데요. 곤도 마리에는 단순히 물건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정리를 통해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 목표라고 말합니다. 그녀의 정리 철학 첫째, 설레지 않으면 버리세요. 물건을 만졌을 때 기분이 좋고 설레는지 확인해 보세요. 설레지 않는다면 과감히 버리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만 남기면 삶이 더 만족스러워집니다. 둘째, 카테고리별로 한 번에 정리하세요. 방별로 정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카테고리별로 정리하는 것이 버리고 비우는 데 효과적입니다. 한 번에 하나의 카테고리를 정리하면서 모든 물건을 한 번에 다 꺼내놓고 확인하는 것인데요. 이게 정말 필요한 것인지 설레는 것인지 고민하며 하나씩 정리해 보세요. 옷부터 시작해서 책, 서류, 잡동사니 순으로 정리해보고 마지막으로 추억이 담긴 물건을 정리하세요. 셋째, 물건을 존중하세요. 곤도 마리에는 물건에도 에너지가 있다고 말합니다. 버릴 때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며 더 이상 필요 없는 물건에게 그동안 고마웠다고 말하며 떠나보냅니다. 버릴 때는 죄책감을 갖지 말고 이제 더 이상 나에게 필요 없는 물건이라고 인정하세요. 더 나은 환경을 만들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세요. 넷째, 물건의 자리를 정해주세요. 버리지 않고 남기기로 한 물건들은 항상 같은 자리에 두어야 합니다. 사용한 후에는 반드시 제자리에 돌려놓으세요. 수납을 할 때에는 수직으로 정리하면 보기에도 좋고 찾기도 쉽습니다. 다섯째, 정리를 하면 인생이 바뀝니다. 정리하는 과정에서 내 삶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물건을 줄이면 공간뿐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여유가 생기게 되는데요.
정리를 통해 새로운 습관이 자리 잡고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정리는 단순히 공간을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을 정리하는 것입니다. 공간을 비우면 나에게 새로운 기회가 들어옵니다. 육십 이후의 새로운 인생을 위해, 나를 위해 버리고 비우고 정리해보세요. 그런데 아마 이런 고민을 이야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나는 버리고 비우고 싶은데 남편, 아내, 자식들, 주변 사람들이 저랑 생각이 달라요라고 말이죠. 나는 버리고 비우기로 마음먹었지만 내 주변 가족이나 지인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반대한다면 나 자신부터 그냥 시작하면 됩니다. 내 물건, 내 옷과 신발부터 찾아서 비워보세요. 점차 나를 둘러싸고 있는 삶이 단순해지고 내 삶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러면 내 주변의 사람들도 변화를 눈치채고 비움과 정리의 효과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있는 공간에서부터 시작해보세요. 잘될라디오 구독자 여러분의 단순해진 삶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답해주세요. 주변의 소중한 지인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나만의 정리 노하우, 비움의 철학이 있다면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서로 소통하며 영감을 나누어 주는 잘될라디오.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